여행이란 이곳저곳을 가보는 것이 아니라 여기를 떠나는 것이다. 생산자로 살 것인가, 소비자로 살 것인가? 일은 수동적이 아닌 자발적 주도적으로 해야 성취감이 생긴다. 행복, 즐거움, 기쁨은 순간순간 느끼는 것이다. 석공에게 물었다. 무엇을 하고 있는가? 돌을 자르고 있다. 딴 사람이 말한다. 하느님의 성전을 짓고 있다. 일의 의미를 찾아야 한다. 크리에이티브는 기존의 광고쟁이로부터 지금은 유튜브 제작자를 말한다. 상상력이 필요하고 새롭고 창의적인 해법을 찾아야 한다. 문제를 다른 시각으로 보고 새로운 해법을 찾아야 한다. 사업의 본질을 파악하는 게 중요하다. 전자산업은 시간을 다투니 타이밍 산업이다. 백화점은 위치가 중요하니 부동산업이다. 호텔은 내부 비품이 중요하니 장치산업이다. 중요한 일에 대한 우선순위 설정이 제일 중요하다. 잃어버린 시간을 찾아서를 쓴 소설가 마르셀 프루스트가 말한다. 진정한 여행이란 새로운 풍경을 보는 게 아니라 새로운 시각을 갖는 것이다. 정기적으로 여행을 떠나라. 삶이 힘들 때 여행을 떠나라. 아는 사람이 없는 곳에서 아무런 방해 없이 나와 마주하는 시간을 가지면 작은 용기가 생긴다. 여행이란 삶으로부터 거리 두기이다. 때때로 비워야 한다. 자아 탐구를 하려면 혼자 여행을 떠나라. 여행지에 대한 사전 공부를 많이 하라. 여행지에서의 매 순간에 최대한 집중하라. 사진 찍기보다는 관찰에 집중하라. 여행기를 써라.